자, 스탠바이.
제 여자의 표정 웃길 것 같아.
어? 어. 아, 좀 앞으로 가야 될 텐데. 저 남자애 같이 안 있어야 되는데.
근데 이런 거 이런 거 자연스러워.
위험하게.
아니야, 지금 괜찮아 지금.
오.
쟤 진짜 몰라. 저 여자애는 진짜 몰라.
어, 진짜 놀랐다 지금.
쟤는 진짜 너무 순수한 애야 그냥.
지금 살려줘.
깜짝 놀랐어요 진짜. 얘 진짜야 저건. 아 좋다. 얘 좋다.
리얼하다.
아 얘 표정 좋아.
신발
진짜 몰랐어 쟤.
지금
사이다 준다 그랬어 그냥.
행가래, 아, 행가래 안 되는 거야.
꽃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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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가루. 아, 꽃가루 마실 때, 마실 때 할게요.
여기 보고 있어 위에서.
이거 너무 웃기다.
쟤 웃긴다 진짜. <laughs> 쟤 너무.
자, 씨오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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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오투.
<laughs> 쟤. 동이 동이 동이.
어, 뮬란 보는 것 같은데?
좋아, 좋아. 씨오투, 오케이, 좋아요.